아버지 하나님, 지난날의 모든 아픔을 보혈의 피를 씻어 죄사함 주신 것 같이 성령의 생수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 치유의 광산으로 모두 날려주시어서 이제 남은 여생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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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남편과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딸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어서 저렇게 똑똑하고 저렇게 당차고 저렇게 씩씩한 딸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저 딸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복된 딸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남편, 사람의 힘과 노고가 아니라 오직 성령의 감동으로서만이 가능한 줄 믿사오니 하나님, 꿈에서라도 아니면 또는 생시에서라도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저가 예수 그리스도를 창조주 전능자 하나님을 하나님 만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고 남은 저생 성령에 의지하는 삶으로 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장혜영 집사 하나님, 지금까지 건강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영과 그 마음과 육이 이제 성령 안에서 건강하게 하시어서 하나님께 참으로 영광 돌리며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은총을 더하옵소서.
아멘. 아멘.
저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며 성령에 더 의지하기를 원하나 육신의 연약함이 허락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변의 환경이 괴롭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믿는 자들을 통하여 교인들을 통하여 상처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성령의 강한 역사를 통하여 저들을 하나님 제하여 주시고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하나님 큰 마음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을 또한 진리 안에서 이해할 수 있는 큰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어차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아멘.
거기는 물질도 필요합니다.
아멘.
환경도 필요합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도움의 손길도 필요합니다.
아멘.
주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신 것 같이 세상의 환경의 문도 활짝 열어주시고 성령의 도움이 있듯이 많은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을 있게 하옵시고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 지성의 믿음을 주신 것 같이 이 땅에서도 기름진 물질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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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늘 성령의 그 은혜 가운데서 장혜영 집사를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로 간혹 하나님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내 마음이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사오니 오늘 이 만남을 통하여서 저 딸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하나님의 하늘길을 열어주시고 세상의 길을 열어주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길을 활짝 열어 주시어서 세상을 이기며 세상의 빛이 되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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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저 딸을 축복하소서.
아멘.
저 딸을 축복하소서.
아멘.
주여 저 딸을 축복하소서.
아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어서 저 딸을 축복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의 복을 주시고 환경의 복을 주시고 가정 가족의 복을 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많은 사람의 도움의 손길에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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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음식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